안녕하세요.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수홍 엄마의 어마어마한 집이 공개됐다. 그것은 모두 박수홍이 번 돈에서 나옵니다. 엄마라면 박수홍 불, 불쌍하지도 않나요? 방송인 박수홍의 어머니가 고정 출연 중인 미운 우리 새끼에서 휴식기를 가진다고 밝힌 가운데 오늘 십팔 일 방송부터 그 모습을 볼 수 없을 전망이다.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측은 지난 삼 일 출연자인 박수홍 씨가 어머님과 함께 휴식기를 갖고 싶다는 의견을 제작진에게 전달했기에 알려드린다 면서 박수홍 씨와 어머님은 시청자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사과드리며 제작진에게도 먼저 양해를 전했다 라고 밝혔다. 이후 박수홍의 어머니는 미운 우리 새끼 녹화에 참여하지 않았고 이날 방송분부터 모습을 드러내지 않게 됐다. 이는 박수홍의 횡령 피해 여파다. 박수홍은 삼월 이십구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친형에게 금전 피해를 입은 사실을 인정하며 그렇게 삼십 년의 세월을 보낸 어느 날 내 노력으로 일궈온 많은 것들이 내 것이 아닌 것을 알게 됐다. 이에 큰 충격을 받고 바로 잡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현재까지 오랜 기간 동안 답변을 받지 못한 상황이라고 털어놨다. 박수홍은 이천십육 년부터 미운 우리 새끼와 함께 해온 최장기 출연자로 최근 친형 부부의 횡령 의혹이 불거지자 이 같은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근래 친형의 횡령 의혹이 불거지자 프로그램에 이 같은 의사를 전달한 걸로 보입니다. 박수홍 친형의 횡령 의혹은 박수홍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검은 고양이 다홍의 댓글을 통해 처음 알려졌다. 글쓴이는 삼십 년간 박수홍의 형이 출연료 등 모든 돈 관리를 맡아 했는데 최근 박수홍이 통장과 자산 상황을 확인한 결과 모두 형과 형수, 그의 자식을 이름을 돼 있는 것을 확인했다고 폭로했다. 이에 대해 박수홍은 지난달 이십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전 소속사와의 관계에서 금전적 피해를 입은 것은 사실이다. 그 소속사는 제 형과 형수의 명의로 운영되었다. 며 친형의 횡령 사실을 인정했다. 이어 다시 한번 대화를 요청한 상태다. 마지막 요청이기에 이에도 응하지 않는다면 나는 더 이상 그들을 가족으로 볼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경고했다. 이후 박수홍 친형인 메디아품엔터테인먼트 박진홍 대표 측이 반박에 나섰다. 친형 측은 박 대표와 박수홍의 갈등은 회계 문제나 횡령 문제가 아닌 지난해 초 박수홍의 여자친구 소개 문제에서 비롯됐다. 고 주장했다.
친형 측에 따르면 박수홍은 지난해 설 명절에 가족들에게 여자친구를 소개하려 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루어지지 않아 갈등이 커졌고 유월 들어 갈등이 생겼다고 했다. 그러면서 여자친구는 박수홍이 현재 살고 있는 상암동 아파트의 명의자로 천구백구십삼 년생이라고도 했다. 박수홍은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라는 방송을 통해 집을 공개하자 박수홍 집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해당 방송에서 박수홍 씨는 원래 부모님 집이었던 아파트를 팔기 위해 매물로 내놓은 상태였는데요. 독립을 위해 집을 구하고 있던 배우 오민석 씨가 이상민 씨와 함께 박수홍 씨 아파트를 방문하면서 박수홍 씨 집을 구석구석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박수홍 씨는 오민석, 이상민 두 사람을 반갑게 맞이하며 집의 장점들을 어필했는데요. 집을 다 둘러본 두 사람은 시원하게 빠진 구조를 마음에 들어하며 수매까지 체크하는 꼼꼼함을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사람은 정남향인 집터와 혈자리, 배산임수가 좋다며 박수홍 씨의 집을 매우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특히 이 집이 마음에 든 이상민 씨는 오민석 씨와 집을 나눴을 생각까지 하며 박수홍 씨와 임대료에 대해 흥정하기 시작했는데요. 귀가 얇은 박수홍 씨가 이상민 씨의 제안에 솔깃한 모습을 보여 많은 재미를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집이 마음에 든 이상민 씨는 오민석 씨와 집을 나눴을 생각까지 하며 박수홍 씨와 임대료에 대해 흥정하기 시작했는데요. 귀가 얇은 박수홍 씨가 이상민 씨의 제안에 솔깃한 모습을 보여 많은 재미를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오민석 씨와 이상민 씨의 마음을 사로잡은 박수홍 씨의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박수홍 씨 아파트, 정확히 얘기하면 박수홍 씨 부모님이 사시다가 이사한 후 비어있는 그 아파트는 상수동 신구 강변연가 아파트입니다. 지하철역으로는 육 호선 상수역과 광흥창역 가까이에 위치해 있으며 거실에서 밤섬이 보이는 환상적인 뷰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정남향이며 주변 학군 및 상권이 훌륭하고 한강공원의 접근성 또한 높은 곳입니다. 신구 강변연가 아파트는 한 개의 동 오십사 세대로만 구성되어 있는 단일동 아파트로 최고층 이십 층이며 세대당 이 대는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형은 오십오 평, 팔십 평형으로 박수홍 씨의 집은 오십오 평으로 보입니다. 현재 십팔 년차 아파트이지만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한 개 등 구조적으로 시원하게 잘 지어진 아파트로 규모가 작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크게 단점을 찾아볼 수 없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깝게는 홍대 지역부터 여의도까지 접근성이 좋아 오민석 씨와 이상민 씨가 아니더라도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집입니다. 박수홍 집 평형의 최근 거래는 이천십팔 년으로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호가는 이십억 정도라고 합니다. 전세가는 팔 점 팔억, 월세는 보증금 육억에 월세 오십 정도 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민은 이 정도면 보증금 없이 월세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다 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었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무려 삼십이억 원에 달하는 시세 차익을 실현 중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박수홍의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거대한 집이 박수홍이 번 돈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한다. 박수홍은 사치스러운 삶을 가진 박수홍의 부모와 형을 위해 돈을 벌기 위해 평생을 앗아갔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이 받은 것은 온 가족의 배신이었다. 그 끔찍한 집은 또한 박수홍이 번 돈에서 나온 것입니다. 박수홍 어머니하고 형하고 짜고 박수홍을 돈을 다 빼돌렸네. 박수홍은 돈 벌은 노예되네요. 박수홍 자기가 벌 돈을로 제대로 쓰지도 못다 하고 엄마 형들 가족들만 횡재했네요. 가족 가기꾼들 엄마라도 박수홍한테 돈 돌려주세요. 엄마라면 박수홍 불쌍하지도 않나요? 박수홍 씨 아버지 어머님 큰아들이 잘못한 것 같으니 아버지 어머니 재산을 수홍 씨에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자식들 싸움이 끝나야 됩니다. 박수홍 씨 결혼도 안하고 일생 돈만 벌었는데 너무 억울한 것 같습니다. 자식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십시오. 수홍 씨 아버지 어머니 문제 잘 처리하여 주시어 가정에 화목하길 바랍니다. 화목하길 바랍니다.